오나요?
와! 우와! 맞다! 이야, 어, 뭐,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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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어. 아, 자, 에어컨 좀 쬐봐. 제가 쉬었다 할까요?
자 이렇게 2부에 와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
어.
저희는 인사, 이만 인사드리고 가보도록 할 뻔했습니다.
저도 이 장면을 리허설 때 못 봤거든요.
예. 와.
와.
와, 아 정말 누가 되게 잘한다.
덥, 덥네.
되게 달달하다 진짜.
어, 달달하죠?
아. 근데 갑자기 호영 씨 귀는 왜 더 빨개진 거죠?
와우. 아 나도 못 봤으니까. 아 이게 그, 이게 이게 그 느낌이에요.
저희.
어 좋은 화면과 좋은 음질로 듣잖아요. 이게 오 색다르긴데.
아, 대박이다.
자, 저희가 어, 잠시 지금 살짝 멘붕에 빠졌는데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 넘어갈 수가 없어요, 이 장면들.
비하인드.
그죠?
비하인드요.
네, 비하인드.
그래요. 팬미팅 또 특별한 자리인데 풀어야죠.
맞아요.
자 여러분들이 정말 어, 좋아하시는 생크림 씬이
아, 케이크 얼마나 먹었을 것 같아요?
근데
200개 정도 먹었어요.
진짜로.
그러니까 진짜 이게 사실 대본에 없던 겁니다, 여러분. 네.
아, 진
그러니까 원래 지문에는 어, 성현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다온 해서 몽타주가 한 세 개 정도 있는데 그거 만인 씬이거든요.
어떻게 돼 있었지?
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현장에서 이렇게 빡빡 만들어지고
어.
맞네.
만들어져.
신기하다.
네, 그랬던 씬이에요.
와.
그 그랬을걸요? 아 진짜, 아, 진짜 맞아요, 맞아요. 네.
아니 보시다 보면 이 생크림 위치가 계속 바뀌거든요.
아, 여러 번 시도가 있었고.
근데 네, 많이.
이게 저 살짝 궁금했던 게 있는데 이 진짜 이 생크림 위치를 제 키스마크 거기에다가 일부러 하신 거예요.
어, 네, 좋아요.
네, 제가 그거는 못 참겠더라고요.
네, 그거를 진짜
너무 위치에 아, 네, 못 참겠어서.
야.
여기까지 재민이를 어떡하냐 승자다 승자.
네, 네. 진짜로.
좋습니다. 그러면 이 장면 찍을 때도 약간 누가 좀 더 리드를 하는 편이었을까요?
아 근데 이 전에 이미 키스를 한번 했었어요. 침대에 누워 있는 그 술 취해서 재민이 형 부르는 씬에서 키스를 하고 그때는 많이 어색했었는데 그 이후에는 좀 많이 풀려가지고 네.
어. 네네네네. 네. 네.
음, 음.
그래서 왜 말을 갑자기 아끼고 있으시죠?
음, 예, 예.
어떻게 말씀을 좀 해주세요.
뭐라고요? 아, 예.
어떠셨어요?
좋았어요.